반갑습니다. 매집꾼입니다. 6월 11일 자동매매에서 두 종목 매도되었습니다. 대성파인텍, 신신제약 128만원치 매도가 되었습니다. 오늘자 계좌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성파인텍 23.45% 88,000원 수익이네요. 아, 이게 사골 종목인데 갭을 엄청 띄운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신신제약 11.1% 8만원 수익이고, KBI 메탈과 IMBC 지금 매수되었습니다. KBI 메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동매매에서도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데 아주 지금 좋아 보입니다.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오늘 17만원 수익이 났습니다. 지금까지 누적된 수익금이 3,526만원으로 늘어났네요. 대성파인텍 M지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M지표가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. 327억에 74%, M지표가 양이 많거나 많이 남아있는 경우는 아닌데 하도 저점이라서 제가 여기에서 사골로 계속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종목 아직 괜찮아 보입니다. 다시 빨간색 타점에 오면 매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1040원 부근부터 다시 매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신신제약입니다. 신신제약 1438억에 94%로 세력의 이탈이 하나도 보이지 않고, 자, 빨간색에서 1차 매수된 후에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매도가 되었네요. 자, 주황색 타점 4870원부터 다시 재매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